안녕하세요. 이게 지금 저희 집 guest room인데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에어비앤비에 이제 손님을 받아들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먼저 지금 청소 좀 하고 있고요. 침대부터 정리하겠습니다.
자, 각까지는
못 잡았지만은 뭐 이 정도면은 쫙 펴져서 괜찮을 것 같네요. 새 침대 같겠죠? 다음 단계 이불 덮기 힘드네요. 이불 커버 씌우고 했습니다. 이거 좀 힘드네요. 네, 했어요. 다음 이제 비계, 깨끗한 비계를 준비해야 되겠죠? 자, 베개 놨습니다. 베개 놨고 이제 좀 청소 좀 할게요.
자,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준비 다 됐습니다. 볼까요? 이렇게 침대 깨끗하게, 비계도 깨끗하게 정리했고요. 그리고 이거 안마의자 준비했고요. 그리고 옷걸이도 closet, 저기 옷장에 옷걸이 3개 <laughs> 걸어놨어요. 그리고 여기 먹을 것도 좀 놔뒀고요.
이게 좀 이외로 신경이
쓰이더라고요. 뭐 손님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guest room 형식으로 이 guest room에 그래서 타월 큰 거 2개 뒀고, 과일 그리고 음료수 게토레이 뒀고요. 책상은 여기 그냥 썰렁하게 하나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책상 뒀고, 혹시 몰라서 더울까봐 선풍기 뒀고요. 자, 어때요? 편안하겠죠? 깔끔하고. 제가 눕고 싶네요. 예, 이제 준비 끝났습니다. 와서 편안하고 즐겁게 보내도록 이제 해야죠.